지난번 이야기와 같이 승소산 정상에 노을빛이 퍼지더니 삽시간에 구름이 걷혔고 눈이 그치며 빛이 하늘과 바다로 뻗어나갔다네. 그 사이에 서 있는 흰머리 소녀는 마치 신녀가 세상에 내려온 것 같았지. 소녀의 손짓 한 번에 수많은 산과 골짜기에 시간의 흐름이 바뀌고 거리와 골목의 풍경도 새로워졌네. 그 소녀가 누구냐고 묻는다면 바로 생사의 고비를 넘기고 살아난 금주의 영윤대인이었지. 봄의 천둥이 일면 구름이 걷히고 해가 솟아나니 추운 겨울이 지나 꽃이 피어나듯 죽음의 위기가 있어야 부활도 있는 법.
괜찮아. 어쨌든 우리 목적은 여기에 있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필요로 하는 답은 이미 얻었거든. 2차 공명을 이용한다면 수호신의 힘이라고 할지라도 대응할 수 있고, 거기다가 인공공명 역시 더 이상 꿈 같은 얘기가 아니라니. 그리고 그 방랑자에 대해서도 수학이 아름다운 음표들처럼 가득하네. 그렇지? 아, 벌써 이렇게 됐네. 가자. 감옥에 너무 오래 놔두면 안 되잖아.